안녕하세요, 꼴로레입니다. 오늘은 여기 송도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노벰버 스테이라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왔는데, 여기는 레지던스형 호텔이에요. 인천 중심 쪽에 있어가지고 되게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 어, 저는 오늘 여기 달빛 축제공원이란 곳이 여기 바로 앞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놀러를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객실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이마트 이십사 이렇게 편의점도 있고, 이렇게 상가 뒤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들어가는 레지던스 B가 있거든요. 들어오면은 여기 삼 층, 여기가 프론트라고 하네요. 엄청 깔끔해요. 여기서 체크인하고 방으로 올라가면 되나봐요. 이렇게 체크인했고 여기 이거 충전기도 빌려주셨어요. 이렇게 A로 갑니다. 여기 A. 와, 나 완전 꼭대기네. 예. 밑에서 내리면은 여기 바로 이렇게 호실이 있거든요. 오, 여기다. 오, 우와, 음, 여기 전시행 거울도 이렇게 있고, 너무 좋은데? 이렇게 불을 켰고요. 엄청 깔끔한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샤워부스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오른쪽으로는 주방이 이렇게 있어요. 레지던스형이라서 취사도 가능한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는 세탁기도 있고, 여기 장기 투숙하러도 많이 오신다고 하던데 그렇게 딱 지내기 좋은 것 같아요. 뭐 출장이나 아니면은 여행이라든지 그런. 그러면 커튼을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오! 우와. 해질 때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쳐봤을 때 오, 육만 원 정도밖에 안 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패밀리룸도 있는데 패밀리룸은 여기보다 훨씬 더 크고 가족들이랑 딱 사용하기 좋아요. 이렇게 열면은 어, 장롱도 엄청 커요. 오. 여기 되게 친구네 집 놀러 온 것 같이 그냥 너무 편안한 느낌이에요. 오, 냉장고. 오, 물도 주셨네. 저는 차가운 물을 안 먹기 때문에 꺼내놓겠습니다. 어, 이렇게 주방 기구도 있어요. 예, 간단한 접시들도 있고 컵도 있고, 어, 냄비 후라이팬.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음, 건조대인가 보다. 이거 건조대. 오, 이렇게 티비도 이렇게 크고. 무엇보다 침구가 되게 최상급을 쓰신대요. 호텔처럼. 아, 너무 푹신해. 어. 어, 이대로 좀 잘게요. 달빛공원이 여기 산책하기도 되게 좋고 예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돌아보고 그러고 밥 먹으러 밥술 하러 가려고요. 이따가 제가 알아온 맛집도 알려드릴게요. 여기 바로 아래거든요.
I am strolling along, just minding my business, humming a song. I'm happy by myself, not a care in the world. This is the life, just me, myself, and I. I am watching the clouds up in the sky, all but laughing out loud.
제가 이자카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자카야 찾았어요. 여기가 여기 바로 여기가 저희 집이고 저희 집 <laughs> 여기 바로 옆에 여기예요. 제가 딱 오픈해 와가지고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혼자 먹기도 좋은 데가 있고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닭껍질 닭껍질이 이게 세 개가 나오네요. 이거 염통 나와가지고 샌도 같이 시켰어요. 잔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아, 아쉽지만 그럼 오늘 여기 소개는 여기까지고 저는 이제 씻고 티비 보면서 좀 쉬려고 합니다. 안녕. 와, 야경 너무 예뻐요. 노을은 못 봤지만 야경 맛집이다.